아빠를 잘리게 하려는 짱구가 있습니다.
아빠, 여기 뚱뚱하고 잘난 척하는 아저씨 누구신가?
난 부장 아저씨란다. <laughs>
어? 우리 아빠를 야단친다는 그 아저씨군요.
아침부터 아빠의 용돈 문제로 엄마는 계획 없이 모두 써버린 아빠에게 화가 나 있었고,
아우, 안 된다니까 왜 자꾸 그래요?
그러자 짱구의 교육 문제까지 나오는데요.
우리 짱구가 뭘 보고 배우겠어요?
맞아, 아빠 발냄새는 지독해.
그걸 왜 내 탓으로 돌리는 거야? 집에 있는 당신이 가정교육을 제대로 시켰어야지.
맞아, 삼겹살이면서.
관두자, 나 회사 갈 거야.
가거나 말거나.
회사에 도착했지만 중요한 서류를 놓고 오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엄마에게 전화를 거는데요.
아침부터 당신이 잔소리를 늘어놓는 바람에
애원해도 시원찮을 판에 지금 나한테 명령하는 거예요?
싫으면 관둬.
오전에 전화를 끄는 것에 후회하고 있었고, 그런데 그때
아빠!
아, 아니, 아니, 여보, 짱구야.
싸운 것이 어색한 두 사람이었죠. 그 사이 부장님과 장난을 치는 짱구였는데.
별로 안 똑같은데요.